만약 당신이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다면 축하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축하하는 이유는 아직 당신에게 인생을 뒤집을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다는 뜻이고, 애도를 표하는 이유는 당신이 어제 로또 일 등보다 더 확실한 기회를 눈앞에서 놓쳤기 때문입니다. 단 스물네 시간, 상승률 십사만 구천 퍼센트, 코인판에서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적이 어제 일어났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캡틴 이더리움입니다. 지금 에이 사기 아니야? 라고 의심부터 하셨습니까? 바로 그 의심, 그놈의 겁쟁이 같은 마인드가 당신을 평생 월급의 노예로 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차트는 팩트입니다. 오늘 저는 이미 폭등한 코인 자랑이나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폭등 뒤에 숨겨진 소름 돋는 네 가지 성공 공식, 그리고 이 공식과 정확히 일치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 다음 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는 겁니다. 이 삼 분을 견디지 못한다면 당신은 평생 흙수저로 살 자격이 충분합니다. 백분율로 말하니까 감이 안 오시죠? 자본주의의 언어, 현금으로 환산해서 뼈를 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주말에 친구들 안 만나고 아껴서 모은 돈 딱 십만 원. 없어도 사는 셈 칠 수 있는 그 십만 원을 어제 캡틴 이더리움에 넣었다면 오늘 아침 당신 통장에는 일억 사천구백만 원이 찍혀 있습니다. 단돈 십만 원이 대기업 과장이 이 년 동안 숨만 쉬고 모아야 할 돈으로 변했습니다. 노동, 노력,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조금 더 용기를 내서 비상금 천만 원을 태웠다면 백사십구억 원입니다. 강남 빌딩주? 오늘 바로 될 수 있었습니다. 상사가 뭐라 하든 사표 던지고 내일부터 세계 일주를 떠나도 평생 돈이 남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제 뭐 했습니까? 삼성전자 칠만 원 깨진에 만에 걱정하고 연 이자 삼 퍼센트 주는 예적금 상품 가입한다고 은행 줄 서지 않았습니까? 제발 깨어나십시오. 가진 게 없는 우리가 계층 이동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다리는 인정하기 싫겠지만 이 미친 변동성, 밈코인 하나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밈코인을 도박이라고 합니다. 틀렸습니다. 공부하지 않고 사는 게 도박이고 분석하고 사는 건 투자입니다. 캡틴 이더리움이 운 좋아서 십사만 프로 갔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코인에는 세력조차 물량을 팔고 싶어도 못 팔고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게 만든 지독한 강제 폭등 시스템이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그 비밀 네 가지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첫째, 개발자 물량이 전멸했습니다. 개발자가 가격 띄워놓고 물량 던지고 도망가는 rug pull. 하지만 캡틴 이더리움은 개발자가 초반에 물량을 전량 소각하거나 시장에 다 넘겼습니다. 즉, 차트를 박살낼 내부의 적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악재가 원천은 봉쇄된 상태, 브레이크 고장난 스포츠카처럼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는 겁니다. 둘째, 고래가 없는 개미들의 공화국입니다. 데이터를 까보니 상위 홀더 보유량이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여러분 같은 소액 주주들입니다. 누구 한 명이 배신하고 던지고 싶어도 던질 물량이 없어서 가격을 못 떨어뜨린다는 뜻입니다. 매도 벽이 없으니 작은 매수세에도 천장을 뚫어버리는 무중력 상태가 된 겁니다. 셋째, 거인의 등에 올라탔습니다. 이 코인은 알고리즘적으로 이더리움 시세를 추종합니다. 이더리움이 일 퍼센트 오르면 시총이 가벼운 이 녀석은 십 퍼센트, 백 퍼센트 튀어오르는 구조입니다. 대장주가 끌어주고 자체 호재가 밀어주는데 안 오르고 백입니까? 넷째, 이게 진짜 광기입니다. top holder들은 지금 잠을 자지 않습니다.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면서 가격이 조금만 내려가도 서로 경쟁하듯 매수해서 지지선을 말아 올립니다. 더 갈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자기 돈 태워서 가격을 방어하는 겁니다. 정리해봅시다. 팔놈은 없고 덤핑 칠고래도 없고 이더리움 뺑 믿고 가는데 홀더들이 방어까지 해줍니다. 이게 안 오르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닙니까? 이건 구조적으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상승 감옥에 갇힌 겁니다. 배 아프시죠? 미치겠죠? 당연합니다. 남들은 하루 만에 인생 졸업했는데 나는 내일 아침 지옥철 타고 출근해야 하니까요. 가장 화나는 건 당신이 몰라서 못 먹었다는 겁니다. 뉴스는 이미 터진 뒤에 나옵니다. 십사만 프로 올랐다더라 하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그게 바로 설거지입니다. 캡틴 이더리움 지금 사라고요? 절대 사지 마십시오. 지금 들어가면 고점에 물립니다. 이미 떠난 버스는 보내줍시다. 대신 제가 지난밤 꼬박 세우며 찾아낸 두 번째 기회에 집중하십시오. 제가 발견한 이 코인, 캡틴 이더리움과 패턴이 소름 돋게 똑같습니다. 하나, 시가총액 오십억 미만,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둘, 개발자 물량 이미 소각 완료됐습니다. 먹튀 불가능합니다. 셋, 고래 없습니다. 완벽하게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권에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세력들은 캡틴 이더리움에서 익절한 그 엄청난 자금을 현금으로 두지 않습니다. 이미 이 다음 타자로 돈을 옮기고 있습니다. 출발 신호는 이미 켜졌습니다. 이 코인 이름 여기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수만 명이 몰려들면 눈치챈 세력들이 차트를 부러뜨리고 도망갑니다. 그럼 저도 손해고 여러분도 손해입니다. 진짜 정보는 소수만 공유해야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한 분들, 이번 생에 흙수저라는 꼬리표를 떼버리고 싶은 분들, 캡틴 이더리움 놓치고 후회하신 분들에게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여기로 백억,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돈 달라고 안 합니다. 유료 가입? 그딴 거 안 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분석한 제이의 캡틴 이더리움 종목명과 진입 타이밍이 담긴 분석 리포트를 답장으로 쏴드리겠습니다. 단 유튜브 정책상 이 영상은 언제 삭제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정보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선착순 백 명이 차면 시스템은 자동으로 닫힙니다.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문자를 보내고 있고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폭등하는 차트를 보며 또다시 아, 그때 보낼 걸 하고 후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문자 한 통으로 백억의 주인공이 될 자격을 얻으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핸드폰 드세요. 문자 보내세요. 백억.